오늘부터 사무엘하를 읽기 시작하는데, 사무엘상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의 죽음으로 종결짓고 사무엘하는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의 반응으로 시작합니다. 이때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헤브론으로 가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됩니다. 다윗이 사무엘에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지 십오 년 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세 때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삼십 세 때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다윗은 블레셋의 봉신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다윗이 가드의 왕 아기스에게로 가서 망명했기 때문에 블레셋은 다윗의 헤브론에서의 자치를 허용해 주었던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울의 죽음 이후로 이스라엘은 무정부 상태에 있었습니다. 오직 유다 지파만이 다윗을 자기의 왕으로 세웠지 다른 지파들은 다윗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약 오 년이 흐른 후에 사울의 군장이었던 아브넬이 요단 동편 길르앗 땅에 있던 마하나임으로 갑니다. 그래서 마하나임에서 사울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옹립하고 이스라엘의 왕가를 다시 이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남쪽 다윗 왕과 그리고 북쪽의 사울 왕가로 분열돼서 갈등하게 되죠. 정확히는 북쪽이라기보다는 요단 동편 마하나임, 마하나임의 그 이스라엘의 북쪽 이스라엘의 정부를 세운 거니까요. 그래서 사울의 네 번째 아들 이스보셋이 사울에 이어 북이스라엘에선, 북쪽 이스라엘에선 왕으로 옹립됩니다. 하지만 이 갈등은 약 이 년밖에 지속하지 않아요. 북쪽 이스라엘 왕 이스보셋과 군대 장관 아브넬 사이에 내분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들은 서로 좋지 않게 죽게 됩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했고 다윗은 통일 이스라엘의 제이 대 왕이 됩니다. 이때 다윗의 나이 삼십칠 세였습니다. 즉 헤브론에서 왕이 된 지 칠 년 육 개월, 정확하게 칠 년 육 개월 만에 아, 다윗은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겁니다. 한편 다윗에 의해 이스라엘이 통일 왕국이 되자 블레셋은 다시 긴장하게 됩니다. 그동안에는 이스라엘이 분열됐기 때문에 자신들을 섬겼어요. 하지만 통일 이스라엘의 전력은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힘이 더 커지기 전에 이스라엘을 침공해 옵니다.
한편 이것은 이스라엘 입장으로 볼 때는 독립전쟁이에요. 주권을 되찾기 위한 전쟁입니다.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는 그런 전쟁이죠. 이 전쟁에서 다윗은 대승을 거둡니다. 그래서 블레셋이 사울에게서 뺏은 땅을 모두 다 회복합니다. 그 이스라엘 평야 그리고 벳산, 이 모든 것이 사울의 죽음과 함께 뺏은 거잖아요. 그래서 블레셋은 원래 해양 민족이었는데 이 내륙으로 옮겨와서 살고 있잖아요. 그 모든 것을 다 회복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서 블레셋을 모두 몰아내요. 이 독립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은 이제 명실공히 주권 국가가 됩니다. 즉 더 이상 블레셋을 섬기지 않았던 말이에요. 어떤 민족에게도 조공을 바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삼았습니다. 원래 예루살렘이 여러분 어느 지파 기업입니까? 예루살렘이요? 원래 예루살렘은 기, 이 뭐예요? 베냐민 지파예요. 베냐민 지파의 땅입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의 왕 그 다윗이 이 베냐민 지파의 그 땅이었던 예루살렘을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아, 다른 민족이 살고 있었죠. 그래서 거기서 그 예루살렘을 빼앗죠. 빼앗고서 아, 명실공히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수도로 삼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윗은 엘리 대제사장 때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반환되어서 칠십여 년 동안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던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 성으로 옮겨와요. 그 당시 성막은 기브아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 언약궤를 성막에다 두지 않고 다윗은 다윗 성에다 두었어요. 이를 통해 다윗은 여호와 신앙으로 통치 이념을 삼았던 거예요. 그래서 국가의 기틀을 이 언약궤 위에서 바로 세웠던 겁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을 여호와 신앙으로 묶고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즉 다윗 왕국의 통치 이념은 여호와가 왕이 된 나라 이거예요. 이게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입니다. 이후에 다윗은 본격적인 정복 전쟁에 돌입합니다. 그래서 서쪽으로는 블레셋을 정복하고 북쪽으로는 아람 족속을 정복하고 동쪽으로는 모압과 암몬 족속을 정복하고 남쪽으로는 에돔 족속을 정복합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모세를 통해 주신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게 된 거예요. 즉 다윗 왕에 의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겁니다.
그런데 이 정복 전쟁의 말기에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오점을 남깁니다. 곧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 그로 인한 우리아의 살해 사건입니다. 이로써 밧세바와 낳은 아기는 죽게 되고 암몬의 다말 강간 사건, 그로 인한 압살롬의 암논 살해 사건, 그리고 압살롬의 반란, 연이어 세바의 반란 사건이 연달아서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다윗 언약을 허락해 주셨고, 다윗의 징계는, 다윗이 징계는 당할지언정 다윗의 후손을 통한 왕권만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다윗 언약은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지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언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사무엘하예요. 사무엘하를 요약해 드린 겁니다. 사무엘하는 이런 내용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내용에 따라 삼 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제일 부는 일 장에서 십 장까지고요. 여기서는 다윗의 성공과 정복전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이 부는 십일 장에서 이십 장, 여기서는 다윗의 범죄와 시련에 대해서, 삼 부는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이고요. 여기서는 부록과 누락된 주요 사건들을 첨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를 시작하는 일 장을 읽었는데 일 장 크게 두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까지는 아말렉 사람의 사울왕 사망 보고와 다윗의 아말렉 사람 처형에 대해서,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은 사울 왕과 요나단을 위한 다윗의 애가 일명 활의 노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로니 죽을 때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서 추모하고 있는 다윗의 애가인데 일명 활의 노래라고 불립니다. 그 이유는 이십이 절에 요나단의 활이라는 구절에서 따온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은 요나단뿐 아니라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도 비통해하며 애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울의 죽음을 들어, 죽은 소식을 들었을 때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금식하며 눈물을 흘리고 비통해하고 추모하며 애가를 지었던 거예요.
다윗은 사울 때문에 무려 십 년 동안 도망다녔죠. 오죽했으면 적국인 블레셋으로까지 가서 망명생활을 했을까요? 그 과정 가운데 얼마나 많은 수치와 모멸, 시련과 고난을 받았습니까? 모든 게 다 사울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사울이 죽었어요. 사울의 죽음은 분명 하나님의 갚아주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이때 기뻐해야 하잖아요. 하지만 다윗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애도하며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사울의 업적을 높였습니다. 사울은 오늘 보면, 아, 다윗은 오늘 보면 이십삼 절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웠다고 말해요. 사울을 일컬어 사랑스럽고 아름다웠다. 요나단뿐 아니라 사울도요. 그리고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한 용사였다고 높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딸들에게 사울을 위해서 슬퍼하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그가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다. 다시 말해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었다. 사울이 왕이었을 때 너희들은 풍요로웠다. 풍족하게 지냈다. 그 아래 근심이 없었다. 사울을 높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게 아니에요. 오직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어요. 칠 년 육 개월 동안요. 나머지 열한 지파는 다윗을 자기들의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을 높이면 사울의 왕위는 자연스럽게 사울의 아들에게로 넘어가기 마련이죠. 사울의 아들은 세 명, 세 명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아직 넷째가 살아있잖아요. 사울을 깎아내리고 그의 죽음에 대해서 비판하고 그의 업적을 폄하하고 그래야 다윗이 높아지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삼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것이지, 오히려 사울을 높이고 사울의 업적과 공로를 찬양하고 있으면, 높이고 있으면 이스라엘 민족이 사울 왕가를 이어가려고 하죠. 결과적으로 사울 왕가가 이어가잖아요. 이어지잖아요. 그럼에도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애도하고 그를 높였어요. 그의 업적, 그의 공로를 추켜 세웠습니다. 바로 이게 다윗의 위대한 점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겁니다. 적어도 이 정도 되면 왕이 되기에 손색이 없겠다.
다윗에게는 일반 사람이 가지기 어려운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 마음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온유함이란 두 가지 차원이 있어요. 위로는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할 줄 아는 마음, 아래로는 이웃에 대해서 관용할 줄 아는 마음. 이 두 가지 마음이 섞여 있는 것이 온유함이에요. 즉 하나님에 대해서는 순종할 줄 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 다윗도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니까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깨닫고 하나님 뜻에 순종할 줄 아는 마음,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꺾을 수 있는 이 순종의 마음, 이게 온유함이에요. 그리고 이웃에게 있어서는 관용의 마음, 덕으로서 다스리는 마음, 용서해 줄 줄 아는 마음, 이게 온유함이에요. 온유함은 단순한 부드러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올곧은 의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려는 강한 그런 실천력, 그리고 관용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더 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온유함이었던 거예요. 바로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성품, 이것입니다. 다윗이 힘이 없어서 참은 게 아니에요. 다윗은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었어도 살려주었죠. 이게 온유함이에요. 그 온유함 가운데 뭘 찾습니까? 사울이 기름 부음 받은 자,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것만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온유함이에요. 사울이 아말렉 청년을 죽인 이유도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기 때문에 죽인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두려워하는 마음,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마음. 힘이 없어서 사울을 죽일, 죽이지 않은 게 아니라 두 번이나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던 자, 즉 하나님을 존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중하기 때문에 사울에 대해서 인내하고 참아주고 관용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 이게 바로 온유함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었을 때 그렇기 때문에 그의 죽음을 애도하며 그의 업적을 높였어요. 이게 온유함이에요. 다윗은 자신을 핍박하는 자를 관용의 마음으로 대해주었고 예수님 말씀대로 원수를 사랑했습니다. 이게 온유함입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하나님에 대해선 내 뜻을 꺾을 수 있는 마음, 이게 온유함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온유한 사람을 일컬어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말씀하세요. 팔복 가운데 제삼 복입니다. 다윗이 사울에 대해 온유한 마음으로 관용을 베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겼을 때 놀랍게도 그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자기들의 왕으로 삼아요. 시간은 걸렸죠. 칠 년 육 개월이란 시간은 걸렸습니다. 하지만 칠 년 육 개월 먼저 다윗이 왕이 되면 뭐예요? 이스라엘 나라가 내분이 되면 아무 보람도 없는 거죠. 하지만 칠 년 육 개월을 기다리더라도 다윗이 온유한 마음을 품었을 때 놀랍게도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 다윗을 자기들의 왕으로 삼았던 겁니다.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주님의 약속에 대한 실예가 되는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저 여러분 모두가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보상이에요. 그게 보상이에요. 우리를 향한 보상이에요. 온유한 사람을 향한 보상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축복을 바라고 그것을 위해 많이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그 축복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나 자신에게 있어요. 내가 온유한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게 바로 뭡니까? 우리가 그토록 간구하고 있는 축복이잖아요. 이 땅에서의 축복이잖아요. 이 땅에서의 축복을 바라는 사람, 이 땅에서 형통하기를 원하고 이 땅에서 잘 되길 원하시는 성도는 그러므로 온유하면 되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은 예수님 말씀처럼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이 약속, 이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이 약속은요, 사실 보상이란 말이에요. 보상. 온유한 사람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보상입니다. 왜냐하면 온유하기 위해서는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꺾을 수, 꺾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해서, 즉 심지어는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하는 그런 관용, 그런 용서, 그러한 아픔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에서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게 땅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이에요.
이 세상 사는 사람들은 땅을 기업으로 찾기 위해, 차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전쟁합니다. 그렇죠? 내 것을 조금이라도 빼앗기면 부들부들 떨어요. 내 자존심 스크래치 받고 내가 누군가에게 모욕과 멸시를 당했다고 생각하면 목숨 걸고 싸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밤잠 자지 않고 살아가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축복을 누리는 게 아닌데요. 그런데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온유하라는 거예요. 온유한 마음을 가지면 너희가 구하지 않은 그런 것까지도 다 내가 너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보상입니다. 솔로몬이 그랬잖아요. 솔로몬도 솔로몬도 초기에는 온유한 마음을 가졌어요. 듣는 마음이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 말씀을 듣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 뜻에 내가 순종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백성들의 그 음성을 내가 듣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백성들에게 관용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십시오. 온유함을 꿈꾼 거예요, 솔로몬이요. 솔로몬도 처음에는 온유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구하지 않은 그 영광을 내가 다 너에게 더할 것이다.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이겁니다. 온유한 사람은 땅을 기업으로 받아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위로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아래로는 사람들을 관용의 마음으로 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온유함이 있는 곳엔 하나님의 평화가 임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사랑과 화해, 하나됨이 있게 돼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온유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온유한 사람이 중간중간 있다면, 아니 우리 모두가 온유한 사람이 된다면 여기가 천국이 된다니까요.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겠지만 죽어서 천국 갔을 때 있는 모든 영혼들은 다 온유한 영혼인 줄로 믿습니다. 온유하게 성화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땅에 살아있을 때 우리가 온유하게 된다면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거예요. 천국이 우리 안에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이에 안식과 화해와 일치와 하나됨과 사랑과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교회 공동체예요. 그래서 교회는 천국의 그림자가 되는 겁니다. 온유함이 있는 가정은요, 행복해요.
온유함이 없는 가정은 매일 불화와 싸움과 다툼이 있어요. 하지만 온유함이 있는 부부, 온유함이 있는 부모, 온유함이 있는 자녀 사이에서는 화평이 넘쳐요. 축복과 행복이 넘쳐납니다. 온유함이 있는 장소엔 하나님 나라가 임할 뿐더러 사람 사이에 화해가 있어요. 하나됨이 있어요. 일치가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생명과 평화와 안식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가 온유함으로 천국 공동체를 이루고 우리 가정 온유함으로 천국의 안식이 임하며 우리의 삶에 온유함으로 평화, 평강이 가득한 복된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심으로 땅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